핵심만 전해드리는 1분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자가 취임 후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군을 동원해 미등록 이민자를 대량 추방하겠다는 강경한 방침을 확인했습니다. 이는 트럼프가 18일 소셜미디어를 통해 보수단체 대표의 발언에 동의하는 댓글을 남기면서 공식화되었습니다. 그는 2019년 집권 일기 당시에도 멕시코 국경 월경자 문제를 이유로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의 이번 발언은 주방위군을 포함한 군사자산을 활용해 미등록 이민자 추방 프로그램을 시행하겠다는 의지로 해석됩니다. 트럼프는 강경파 인사를 행정부 요직에 지명하며 정책 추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내 미등록 이민자는 약 1,100만 명으로 추산되며 트럼프는 구체적인 추방 대상이나 규모를 밝히지 않았지만 수백만 명에 달하는 대규모 추방을 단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의 측근인 밀러는 추방 규모를 연간 10배 늘려 100만 명 수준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일부 언론은 안보 위협을 이유로 특정 집단, 예를 들어 징집 연령대의 중국인 남성들을 우선 추방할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규모 체포와 수감, 추방 재판 과정에 소요되는 막대한 비용과 인력 문제는 주요 장애물로 지적됩니다. 민주당 주지사들 역시 각 주 경찰력을 연방 차원의 추방 프로그램에 활용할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어 트럼프 행정부의 계획이 실질적으로 실행되기까지는 상당한 논란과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이상입니다.